네, 이어서 마지막 발표인데요. 아, 푸드테크 트렌드 이공이공 무인화 로봇을 중심으로라는 주제로 아, 라운지랩 황성재 대표님의 발표가 있겠습니다.
네, 어, 반갑습니다. 라운지랩의 황성재라고 합니다. 오늘 굉장히 의미 있는 그런 이벤트에 초청받게 돼서 개인적으로 영광으로 생각을 하고요. 어, 오늘은 저희가 푸드테크를 아무래도 하고 있다 보니까 이제 푸드테크 트렌드를 좀 말씀드리려고 하고, 이제 로봇을 중심으로 특히 무인화 비대면 기술을 중심으로 어, 다양한 시장 얘기들 그리고 저희가 하고 있는 얘기들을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창업가고요. 이제 다양한 스타트업들을 했습니다. 뭐 인공지능 회사였던 이제 플런티라는 자연어 처리 회사를 한번 만들어서 삼성전자에 매각을 한 경험이 있고요. 그 이후에 이제 퓨처플레이라는 스타트업 accelerator를 공동 창업을 해서 계속 투자를 해오다가 이제 작년 삼월에 아, 이 물리 세상에도 이 비트들이 앞으로 더 대중화되겠다, 로봇 같은 것들이 더 대중화되겠다라는 그런 트렌드를 발견을 하고 이제 과감하게 새로운 도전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라운지 랩이라는 이제 푸드테크, retail tech 스타트업을 창업을 하게 됐고요. 어, 이제 막, 막 일 년 정도가 된 그런 신생 스타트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저희는 이제 공간을 기술로 증강시킨다라는 비전을 가지고 있고요. 뭐 구체적으로는 로보틱스라든지 인공지능 기술을 어, 리테일이라는 그런 시장, 그런 공간에 투영을 시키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대표적으로는 라운지엑스라는 로봇 카페가 있고요. 또 최근에 이제 공개가 됐던 무인상회라는 그런 비대면 walletless, 어, 지갑 없이 이제 무인화로 이제 물건을 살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어, 저희가 만들어낸 브랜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저희가 풀려고 하는 문제는 뭐 다음과 같습니다. 뭐 잘 아시다시피 리테일들이 meltdown되고 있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고 있죠. 그래서 뉴욕 명품 거리도 이제 폐점을 하고 있고, 특히 최근에 이제 코로나라든지 뭐 여러 가지 Z세대들의 비대면 선호 같은 것들이 이제 많아지면서 이제 오프라인 리테일들이 이제 살아가기가 쉽지 않게 된 그런 시장이 됐다고 할 수 있습니다. 뭐 특히 이제 재밌는 게 Z세대, 젊은 세대로 갈수록 비대면 선호 그런 성향들이 더 극대화되는데요. 어, 예를 들면 뭐 교보문고에 가서 이제 책을 보면서 이제 정작 구매는 예스이십사에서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오프라인에 사업을 하는 사업자 입장에서는 이제 인테리어 비용을 내고 인건비를 내고 공간비를 지불을 하는데 정작 이제 구매는 오프라인이 아닌 온라인에서 되는 그런 이제 문제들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기술로 풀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것이 이제 저희 쪽 시도고요. 로보틱스 기술 혹은 인공지능 기술이 뭔가 기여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게 저희 쪽의 어, 시, 어, 생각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뭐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드렸지만 이제 Z세대들의 이런 비대면 선호뿐만 아니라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굉장히 어, 많은 것들이 변했고요. 특히 이제 로보틱스에 대한 그런 선호들이 많이 올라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비대면 무인화 공간에 대한 그런 경험들도 조금씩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고요. 이제 이런 어떤 시장들이 만들어지면서 앞으로 이제 점차 이제 대중화되는 그런 양상을 띠지 않을까라는 게 저희 쪽 생각입니다. 어, 뭐 이런 뭐 여러 가지 변화들도 있지만 사실은 근본적으로 이제 최저임금이 계속 오르고 있기 때문에 뭐 인건비에 대한 부담들, 특히 이제 오프라인의 사업을 운영하시는 분들이 크게 세 가지 어, 팩터가 있다라고 하거든요. 뭐 식자재, 공간비, 뭐 인건비 이런 세 가지 요소가 있다라고 하는데, 사실 식자재는 이제 프로덕트의 퀄리티 이슈기 때문에 건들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공간비랑 인건비가 어떻게 보면 변수라고 할 수 있는데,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인건비를 갈아 넣게 되는 그런 어, 무시무시한 일들이 발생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비인간적인 그런 시간만큼 사람들이 오히려 일을 하게 되는 그런 문제들이 발생을 했습니다. 어, 그런 관점에서 어떻게 보면 이런 로봇이 어떤 인간의 아, 직장을 이제 가로막는 것이 아니라 어, 좀 더 인간적으로 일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게 이제 저희 쪽의 관점이고요. 어, 뭐 다들 잘 아시겠지만 이런 협동 로봇에 대한 그런 가격들이 계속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런 어떤 변화들은 특정 임계점들이 머지않아 오게 되지 않을까라는 것이 이제 많은 전문가들의 관점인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런 리테일 테크들과 관련된 그런 시장 얘기들도 많이 나오고 있고요. 특히 이제 어, 아까 말씀드린 이런 어, 비대면 푸드 딜리버리 시장 같은 것들도 이제 on-demand 시장에 크게 성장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in-store retail tech라고 해서 어, 통상 아마존고라고 이제 보시면 되는데, 이제 물건을 집고 그냥 나가게 되면 결제가 되는 이제 이런 시장들도 이제 빠르게 증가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투자 자금들이 이 시장으로 몰리고 있다라는 그런 형태고요. 어, 어떤 스타트업들이 그러면 이 시장에서 다양한 시도들을 하고 있는지 거기에 대한 얘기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이제 로봇 오토메이션이라고 할 수 있죠. 이제 로보틱스 기술을 가지고 많은 푸드 쪽에 자동화를 시도를 하는 그런 스타트업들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어, 뭐 카페엑스, 이제 커피를 로봇으로 만드는 회사, 그리고 어, 옆에 보시는 뭐 줌피자, 피자도 로봇으로 만들고 있죠. 어, 그리고 미소 로보틱스라고 해서 버거도 만들게 되고요. 그 브리고라고 해서 최근에 나온 스타트업인데 이제 마이크로 카페 형태로 이제 로봇 기반 카페라고 할 수 있고요. 또 스파이스라고 해서 엠아이티 졸업생들이 만든 어, 볼 푸드, 뭐 샐러드 같은 그런 푸드들을 이제 자동화한 그런 스타트업들도 속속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중요한 거는 이게 보시면 굉장히 유명한 그런 벤처 캐피탈 혹은 이제 cooperative venture capital들의 투자를 받은 걸 볼 수가 있고요.
어, 구글 벤처스, 뭐 소프트뱅크, 아카시아 이런 유명한 회사들이 많이 투자를 한 걸 볼 수가 있고 어, 특히 이제 세븐일레븐이 최근에 이제 브리고라는 마이크로 로봇 카페에 투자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봤을 때 기존의 retail들이 이런 로봇 자동화에 대한 그런 관심도가 굉장히 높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 어, 또 한편으로는 그 금액이 굉장히 올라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줌피자 같은 경우에는 어, 어, 사백이십삼 밀리언 정도 되거든요. 한화로 한 육백억 정도 넘어가는 그런 자금을 투자받는 그런 어, 생태계를 만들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뭐 여담이지만 줌피자 같은 경우는 좀 부정적인 의견들이 많이 있었죠. 이제 기술적으로는 굉장히 우월한 그런 시도들을 했지만 막상 이제 피자가 맛이 없어서 이제 시장에서 좀 퇴출받는 이제 그런 일들이 있었고요. 이제 이런 여러 가지 phase들을 겪으면서 이제 기술이 그 본질을 강화시켜주는 그런 관점으로 계속해서 발전해 나가지 않을까라는 것들이 이제 저희 쪽의 시각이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어, 크레이터스 버거라는 어, 그런 robotics 버거 이제 화면이고요.
We've got sauce down the we've got seasonings down the gram.
이제 실리콘밸리에서 이제 어, 많은 센세이션을 일으켰던 그런 영상입니다.
There's uh, eleven sensors uh, to watch the temperature of the meat.
그래서 어, 사용자들에게 이제 로봇이 어, customize된 형태로 이렇게 어, 만들어주는 형태가 되고요.
It's in chaos. Make sure we lock it. We've done this when we grind the meat. We literally align the meat and the patty to go along with your, your bite kind of vertically as your incisors come through, so you get a lot of advantage on the texture side of things.
재밌는 거는 이제 오후 두 시까지만 운영을 하고 이제 일찍 close를 하는 것으로 이제 많은 그 worker들을 이제 환호 환호시켰던 그런 케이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So the burgers are tasty, and I'm absolutely surprised that they only cost six dollars. But my question is, what is this gonna do for the future of work and all the people that already work in these kind
네, 그리고 스파이스라는 회사고요. 어, 이와 이 회사는 이제 영상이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어, 엠아이티 기계공학과 네 명이 이제 졸업을 해서 이제 bowl food라고 하죠. 샐러드 food를 만들어 주는 거고 이제 해외 같은 경우에 어, 개인화된 형태로 어, 뭐 mayo 같은 걸 더 많이 넣어주세요라는 그런 요청들이 너무 너무 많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다 cost가 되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미리 정의해 놨다가 이제 사용자 어, 그 customize된 형태로 이제 delivery를 해주는 어, 그런 것으로 아주 각광을 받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Yeah, um, well, if you saw some of the early prototypes, they were a bit rough. Uh, so every time I even go, you know, from our lab to this, this robot that we have here, shown here, uh, it sort of catches me and like, oh wow, like that's really cool.
네, 저런 bowl food이고요. 매번 사람한테 가게 되면 어, 저는 뭐 양파를 더 주세요, 뭐 마요네즈를 더 넣어주세요 라는 그런 얘기들을 해야 되는데 어, 앱을 통해서 간단하게 자기가 선호하는 그런 profile들을 넣어 놓으면 어, 어디에 있든지 간에 동일한 형태의 그런 동일한 quality의 음식을 받아볼 수 있는 게 어떻게 보면 이런 뭐 robotics 인공지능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Like it's like we made a special product, um, which is which is awesome. Um, and you know, coming coming just from school to do, doing this, uh, it's really exciting and um, definitely something that we're proud of. What were some of the first ideas that you had that maybe didn't make it into the restaurant? The very first robot that we used, uh, you know, it was uh, a different design. It was much smaller.
네, 그리고 어, 어, 이 회사는 이제 디시크래프트라고요. 어떻게 보면은 먹는 것보다도 어, 먹은 것들을 이제 치우거나 이제 클리닝 시키는 그런 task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on-demand 형태로 이런 dish들을 이제 delivery 해주고 이것들을 수거해 가서 로봇 기술을 통해 가지고 빠르게 깨끗하게 만드는 그런 회사고요. 어, 이 회사도 이제 최근에 이제 대거 투자를 받아서 이제 뭐 이런 인건비 상승에 이제 대처하는 그런 방향으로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는 회사 중에 하나입니다.
네, 그래서 뭐 간단, 간단한 뭐 석션이라든지 이런 뭐 어, 클리닝 같은 것들을 활용했지만 어떻게 보면 이거를 비즈니스로 가, 아주 잘 이제 활용한 예라고 할 수 있고요. 어, 마치 사람이 이제 다 어, dishing을 끝내고 이렇게 나열을 하듯이 이제 어, dish를 이제 전달하는 그런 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디시크래프트라는 회사고요. 네, 그리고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유럽 회사인데 최근에 만들어진 스타트업이에요.
Cup drops magnet
아직까지 뭐 이십억 정도 투자를 받은 회사인데 이 회사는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아름답다고 생각하는데 그 이유는 이제 로봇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하단에서 자석으로 이제 이런 컵들을 이제 움직여서 어, 무인화 형태로 이제 커피를 delivery하는 그런 마이크로 카페라고 할 수 있고요.
coffee. So way about vision. We were talking about how about cold coffee ground months ago.
이제 유럽의 감성이 들어간 그런 커피 머신 내지는 커피 로봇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Our coffee's ground to order. We see
그래서 뭐 공항이라든지 라운지 같은 곳들의 작은 공간에서도 이제 이런 자동화된 커피들을 통해 가지고 사람들한테 서비스를 전달해 줄 수 있는 것이 어떻게 보면 이런 마이크로 카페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고요.
talk to you.
이제 globally 봤을 때는 마이크로 카페라고 이렇게 그 마켓을 선언을 한 그런 다양한 그런 스타트업들이 나오고 있고 이제 그 중에 한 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Farm. Never had an espresso drink in your life. An absolute aficionado and know everything.
네, 그리고 이제 뭐 하이디라오 뭐 잘 아시다시피 이제 중국에서 먹거리 때문에 문제가 많이 있었죠.
식당이 하이디라오인데 컨셉은 젠틀몬스터야.
그래서 하이디라오 회장님이 어, 이 먹거리와 관련해서는 사용자 사람이 이제 최소한으로 개입을 하고 문제가 생기는 그런 식자재가 있을 때 바로 폐기하겠다라고 선언을 하고 만든 게 바로 이 하이디라오의 이제 미래형 레스토랑이죠.
와, 대박이다. 안에 보면 식재료들이 전부 다 세팅이 돼 있어서 여러 뭐, 아, 정말 이걸로 하는 걸까?
그래서 보시면은 어, 저 안에 식자재들도 다 이제 로봇이 delivery 하는 걸 볼 수가 있고 어, 비대면으로 뭐 음식을 전달을 한다든지 어, 그리고 어, 음식을 기다리는 때도 이제 대형 스크린을 통해서 뭐 게임을 한다든지 이런 부분들을 이제 만들어서 실제 시도를 했고 이제 어, 굉장히 많은 시장의 반응을 얻었던 그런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 인터뷰를 받았는데 방송은 못 알아듣겠다. 큰일 났다. 우와, 세상에나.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와, 대박이다. 와.
네, 그래서 여기까지가 어떻게 보면 뭐 푸드와 관련된 곳에서 이제 로봇 기술을 활용한 그런 예라고 할 수 있고요. 뭐 로봇과는 조금 거리가 있지만 이제 비대면 형태로 어, 무인화 store들을 만드는 그런 여러 가지 기술들이 있습니다. 그래 그것을 이제 in-store experience라고 보통 얘기를 하고요. 이제 매장 내의 경험 기술이라고 이제 한국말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여기에도 많은 스타트업들이 있고요. 뭐 아마존 고가 가장 잘하고 있지만 이제 그런 그 아마존 고의 기술을 이제 전달할 수 있고 혹은 그 이상의 어떤 소프트웨어를 만들 수 있는 그런 기술 회사들도 속속들이 만들어지고 있고요. 이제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스탠다드 커그니션이라는 이제 Y Combinator 출신의 회사입니다. 이 회사는 이제 소프트웨어 회사고 어, vision sensing, 사용자의 행위를 인식해서 이제 어떤 물건을 쥐고 있고 어떤 물건을 가지고 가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판단하는 그런 기술을 갖고 있는 회사고요.
뭐 국내에서는 이제 더반찬 창업자였던 분이 이제 창업했던 퍼플랩스라는 비대면 형태의 샐러드 그런 어, 머신이 이제 어, 좋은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글 출신들이 만든 스톡웰이라는 회사가 있었고요. 이 회사도 비슷하게 이제 shelf 형태로 비대면 그런 casing을 만드는 회사였는데 어, 최근에 이제 삼육오라는 회사에 이제 인수가 됐고, 또 브라이트룸이라는 비대면 회사가 있었고, 이 회사도 이제 스타벅스의 일부 majority가 옮겨지면서 또 인수가 됐다고 할 수 있습니다. 보시면 인수 같은 것들이 굉장히 활발하고 globally 이 시장에 많은 투자금이 이제 들어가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 회사가 이제 이사라는 회사고요. 이제 브라이트룸으로 이름을 바꿨고, 어, 지금은 이제 스타벅스가 투자를 해서 이제 스타벅스의 이제 아, 자회사 형태로 이제 운영이 되고 있는 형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키친은 뒤쪽에 숨어 있고요. 어, 음식을 주문을 하면 그 주문된 음식을 이런 캐비넷 안에 넣어주고, 어, 사용자는 이제 음식이 완료가 되면 알람을 받아서 캐비넷을 오픈하고 열고 가져가는 그런 단순한 구조입니다. 그런데 이런 게 이제 코로나 이전에 나왔을 때는 이게 왜 필요해? 라는 그런 평가가 많았는데, 이제 이런 코로나 시대가 접어들면서 비대면에 대한 선호도가 굉장히 올라갔고, 이제 그런 면에서 이제 의미 있는 그런 시도라고 어, 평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스톡웰이라는 회사가 있고요. 이 회사는 보시다시피 이런 shelf, 자그마한 shelf인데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어, 매장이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죠.
But whether you're apartment building, office, gym, or anywhere else that we'll help you stock all the essentials, constantly addressing your shoppers' requests.
그래서 간단한 그런 뭐 식자재나 뭐 이런 여러 가지 product을 쉽게 얻을 수가 없는데, 이것을 이제 이십사 시간 비대면 형태, 무인 형태로 만들어낸 형, 그, 그런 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It's open twenty-four seven, quality. Unlock and pay with your smartphone. Stockwell Smart Store technology learns what's relevant and what's not, turning the six square feet of your space into a co-curated, fully managed, end-to-end retail experience.
그래서 뭐 블루투스 가지고 가까이 갔을 때 이제 오픈 버튼이 활성화가 되고, 사용자가 오픈 버튼을 누르면 인식이 되죠. 그래서 문이 열리게 되고, 원하는 것들을 가져가면 어, 비전 인식을 통해 가지고 어떤 물건을 가져갔는지 파악이 되고, 그것에 기반해서 결제가 되는 그런 어, 시스템입니다.
You get happy employees, satisfied customers, or grateful residents. Stockwell gives them all what they need when they need it.
그래서 한 여덟 군데 정도 활용을 하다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retail 회사인 삼육오에 인수가 됐고요.
Stockwell.
이제 유럽 회사이기 때문에 아마 그런 시도를 계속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Standard Cognition이라고 해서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 가장 그, 어, user behavior를 이제 잘 이해하는 그런 소프트웨어 회사라고 할 수 있는데, 보시면은 이제 뭐 이 작은 카메라를 가지고도 머스타드를 가지고 있는지, 뭐 껌을 가지고 있는지, 뭐 초콜릿을 이제 손에 쥐고 있는지, 어, 이런 것들을 이제 파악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기술들이 이제 앞으로 이제 많은 그런 retail들에 이제 활용되는 그런 시점이 곧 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Is definitely
네, 시간상 이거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뭐 커피 회사들이 있고요. 그래서 이런 다양한 회사들 혹은 저희 회사를 포함한 이런 retail tech 회사들이 궁극적으로 취하고자 하는 목적은 이런 retail들의 수익 극대화입니다. 그래서 인건비를 줄이고 또 공간비를 줄여서 어, 궁극적으로는 이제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게 이제 본질적 목표라고 할 수가 있고요. 만약에 이제 식자재를 어, 줄이게 되면 그 음식의 퀄리티가 떨어지겠죠. 그래서 그 외에 변수를 이제 건드리는 그런 시도라고 할 수 있고요. 어, 저희 쪽의 얘기를 좀 드리면 저희는 이제 이런 관점에서 이제 로봇과 바리스타가 함께 공존하는 그런 카페를 작년 칠월에 이제 오픈을 했습니다. 라운지 X라는 브랜드이고요. 저희가 처음에 이거를 만들 때 이제 로봇 커피가 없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카페 X라는 브랜드도 있었고, 뭐 아시다시피 어, 로봇을 이용한 뭐 피자라든지 준피자 이런 것들이 이제 globally 많이 나왔었는데, 저희가 시장 조사를 해보고 그들의 문제점에 기반을 해서 어, 좀 그들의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으로 라운지 X를 설계를 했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이제, 이제 아무래도 푸드다 보니까 음식을 깔끔하게 전달하는 그런 부분이 중요했는데, 사실은 이제 그 당시 인터넷에서 찾았던 로봇 피자의 경우는 이런 식이었거든요. 이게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지저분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좀 개선돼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고요. 혹은 이제 굉장히 그 움직임이 자연스럽고 사람과 같은 그런 시나리오들의 영상들이 많이 존재했는데, 막상 이런 것들을 소비자한테 가져갔을 때 사람들은 좀 의아해했어요. 오히려 징그럽다고 생각했고 무섭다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저희가 고려한 그런 디자인 팩터 중에 하나였고요. 어, 또 하나는 이제 중국의 푸드 테크 쪽에서 많이 이용됐던 건데, 어, 마치 이제 하나의 colony처럼 이렇게 로봇들을 이제 사람들의 어떤 아, 목적화된 어떤 그 형태로 이제 활용되는 경우들이 많았는데, 이거는 일종의 이제 좀 폭력적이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기반으로 저희가 좀 아름다운 형태로 디자인과 기술이 잘 접목된 그런 밸런싱된 형태의 어, 시도를 하고 하고 싶었고요. 이제 그런 형태로 이제 어, 나온 결과물이 바로 어, 바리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 라운지 X에서 이제 핸드 드립 커피를 만드는 그런 로봇이고요. 어, 보시면은 대부분의 커피들이 이제 에스프레소 커피, 이제 커피 머신을 누르면 나오는 그 추출물을 기반으로 단순히 전달해주는 역할에 그치는데, 저희는 이제 이 핸드 드립 로봇을 마치 어, 사람처럼 이제 주전자를 어, 가지고 그 주전자의 어떤 드립 방식을 만들고 그 드립 방식을 통해서 이제 시각적으로도 즐거움을 얻는 그런 컨텐츠적인 면을 굉장히 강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이제 의미 있게 받아들여져서 저희가 아직 일 년이 안 됐습니다만 라운지엑스 이제 직영점이 일곱 개가 만들어졌고 이제 올해까지 아홉 개로 늘게 됐고요. 어, 코로나임에도 불구하고 또 많은 분들이 이제 좋은 그런 반응을 보여주셔서 이제 시장에서 어느 정도 어, 성공적인 그런 사례를 만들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Red Dot Design도 저희가 수상을 했고요. 어, 그래서 보시면은 이런 다양한 푸드테크 쪽에 robotics 기술을 활용한 그런 스타트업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 기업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X축은 이제 이 로봇이 kitchen side에 있느냐 아니면은 고객 사이드에 있느냐로 나타낸 거고요. 어, Y축 같은 경우는 뭐 price targeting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로버트 치킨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뜨거운 기름 같은 것들이 있는 곳이다 보니까 kitchen side에 가깝고요. 어, 그리고 이제 positioning은 조금 low price로 어, positioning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완벽하게 user side고요. 사용자들이 즐길 수 있는 일종의 entertaining한 컨텐츠로 이제 이 로봇을 활용을 했고 또 그것을 기반으로 좀 고급화된 형태의 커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보통 카페엑스라든지 비트커피 같은 것들이 한 이천 원 정도에 targeting 된 거에 비해서 저희는 사람이 타는 에스프레소 커피는 사천 원대고요. 이제 오히려 로봇이 만드는 hand drip 커피는 육천 원, 팔천 원, 구천 원이라는 좀 고가로서 positioning을 함으로써 좀 새로운 그런 형태의 이제 경험을 만들 수 있도록 디자인을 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자세한 거는 이제 이 슬라이드 보시면서 어떻게 targeting 되었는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저기 동그라미는 이제 이게 협동 로봇이냐 산업용 로봇이냐 혹은 custom된 그런 로봇이냐를 나타낸 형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런 robotics 같은 것들이 어, 왜 중요하냐, 이거 어떤 의미가 있느냐. 그러니까 저희가 지난 일 년 동안 이것들을 만들어 보면서 느꼈던 바가 있는데요. 일단은 이제 cost effective 합니다. 저희가 실제 어, 통계적으로 따져봤더니 이제 고가임에도 불구하고 어, 실제 한, 한 영 점 칠 명 정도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hand drip이라는 게 한 삼 분 정도 한 사람이 계속해서 일을 해야 되는 어, task거든요. 그래서 이런 task를 단순히 버튼 한번 누르고 다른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꽤 어, 많은 분량의 그런 역할을 하고 있고, 어, 또 하나는 이제 저희가 아직 그 적용을 하지는 못했지만 이제 customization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뭐 일 점 오 샷을 원할 수도 있고 어떤 분은 뭐 특정 flavor가 들어간 그런 원두를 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다른 지점에도 불구하고 항상 균일한 형태로 리, repeatability를 가지고 만들 수가 있는 게 또 장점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더 이제 강화된 그 강조된 그런 contactless죠. 비대면의 강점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작년에 창업을 했기 때문에 당시에는 이제 코로나가 없었는데 그 당시에는 사실 비대면이라는 가치가 없었거든요. 근데 최근에 이런 그 바이러스 이슈가 생기면서 어 좀 더 안전하고 좀 더 깨끗하다라는 그런 이미지를 많이 얘기를 해주시고 계시고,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이런 robotics를 기반으로 한 푸드테크의 장점으로서 이제 새로 추가된 형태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는 이제 저희 실제 지금까지 운영하는 통계들인데요. 보시면은 꽤 많이 이제 활용을 하고 계시고, 저희 대전 소재점 같은 경우는 하루에 한 칠십 잔 정도의 이제 커피가 로봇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꽤 많은 그런 통계로 이제 의미 있는 시장의 반응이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고, 어, 또 하나는 이제 오프라인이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 그동안 개선되지 못했던 게 분석이 돼야 개선이 이루어질 수 있는데 분석 도구조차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런 바리스에 최근에 이제 카메라까지 어, 넣게 돼서 이제 어떤 사용자들이 이 바리스를 활용하는지, 그리고 얼굴 인식 기술 같은 것들을 활용해서 단골 손님에게는 좀 더 다른 그런 차별적인 서비스를 주는 그런 것들도 이제 속속들이 준비를 하고 있고요. 이제 관련해서 또 클라우드에 계속해서 이런 정보들이 저장이 되기 때문에 이제 어, 서버 하나로 이제 이런 여러 가지 다른 공간에서의 일들을 이제 컨트롤하고 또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것이 이런 기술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내년부터는 저희가 인도가 아니라 도로로 나가기 위해서 여러 준비를 하고 있고요. 이제 도로 위의 카페로서 이제 무인화된 형태로 이런 음식들을 딜리버리하는 그런 디지털 station, driving through를 이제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제 저희가 무인상회라고 이제 비대면 형태의 그런 스토어 플랫폼을 공개를 했는데요. 어, 이제 아까 보셨던 그런 스톡웰이랑 비슷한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사용자가 이제 이 shelf 앞에 와서 인식을 하고 물건을 가져가면 그냥 결제되는 그런 플랫폼이고요. 어, 사용자 얼굴이 인식된 경우에는 사용자를 알아보고 이제 자동으로 이제 문이 열리는 그런 형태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관련된 기술적인 내용들이 이제 슬라이드에 나와 있고요. 네, 오브젝트를 인식하는 거는 통상 카메라로 하거든요. 그래서 상하 좌우에 마운트된 그런 카메라들이 이제 실시간으로 어떤 사람이 와서 어떤 물건을 집고 어떻게 가져가느냐, 이런 것들을 이제 어, detection하는 그런 기술들을 저희가 개발을 해서 실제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무인상회는 이제 라운지엑스 강남점에 베타로 들어가 있고요. 어, 저희가 첫 번째 타겟팅한 것은 아무래도 retention이 많은 고, 어, 고층 건물에서 자주 이용하게 되는 그런 간편식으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샐러드를 먼저 판매를 하고 있고요. 어, 재밌는 건 이제 샐러드라는 재화는 유통기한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은 그 가치가 떨어지게 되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또 무인상회에 어, 인공지능한테 러닝을 시켜서 어, 이 가격이 떨어지게 되면 가격 결정권을 주게 돼요. 그래서 뭐 할인을 이제 인공지능의 의사결정 하에 진행을 한다든지, 혹은 이 재화를 가장 많이 살 사람에게 이제 어, 메시지를 알람을 보낸다든지 하는 그런 기능들을 이제 추가적으로 개발을 하고 있고요. 어, 인공지능이 관리하는 무인 스토어라는 그런 이제 타겟을 가지고 계속해서 새로운 시도, 새로운 어떤 도전들, 그런 것들을 이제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오른쪽에 이제 영상인데 혹시 나오는지는 모르겠는데, 네, 저희가 샐러드라든지 어, 뭐 이런 신선 과일들, 뭐 캔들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이미지를 인식을 해두고 사용자가 이것을 꺼내가거나 만지게 되면 거기에 대한 컨텐츠가 표시가 됩니다. 뭐 예를 들어 사과 같은 걸 만지면 <laughs> 이거는 청송 사과고 언제 만들어졌고 뭐 천오백 원에 팔고 있다, 이런 정보가 이제 자동으로 나오고 그거를 그 가지고 가면 이제 결제가 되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다음에 저희 홈페이지나 이런 데서 아마 확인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in-store experience와 관련된 그런 스타트업들도 계속해서 globally 만들어지고 있고요. 여기 보시는 그런 다양한 스타트업들 혹은 큰 기업들이 있습니다. 뭐 가장 많이 알고 계신 게 이제 아마존 고죠. 그래서 아마존 고가 가장 usability도 좋고 저는 또 가장 store size도 큰 형태로 만들어졌다라고 보고 있고요. 어, 베이타라는 이제 실리콘밸리에 또 회사가 있죠. 이 베이타라는 회사는 좀 특이한 거는 이제 매장에서 물건을 팔지 않고요. 매장에서 사용자 경험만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사용자들이 어떤 신제품들이 나오면 그거를 만져보고 실행해보고 시도해보고, 그런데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카메라에 다 트래킹이 돼서 이 트래킹된 데이터를 그 제품을 만든 회사에게 전달해주고 그들에게서 돈을 받는 그런 비즈니스 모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유저가 사고 싶다라고 한다면 온라인으로 주문을 하는 거죠. 그래서 재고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코스트를 줄이고 또 사용자의 어떤 다양한 행위들을 베타 테스팅을 이제 좀 정량적으로 할 수 있도록 만든 그런 오프라인 리테일 플랫폼이 이제 베이타고요. 이제 이런 회사들도 이런 in-store experience의 좋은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에서 이제 이마트 이십사가 비대면 무인화 형태로 이제 실제 어, 마트를 운영을 하고 있고요. 이제 그 경우에 저희 보시면 이제 초록색 뭐 vision sensing, 이제 이미지를 인식하는 센서, 그리고 scale sensing 노란색이 있죠. 그래서 뭐 껌 같은 거 이런 거 작은 거는 사실 카메라가 detection 하지 못할 수 있기 때문에 선반에다가 이제 스케일을 다는 거죠. 그래서 어 몇 그램이 빠졌을 때 어떤 제품이다라는 거를 다른 센서와 함께 fusioning을 해서 어 estimation을 하는, 예, 유추를 하는 그런 방식으로 이런 그 무인화 공간을 만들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 뭐 중국 회사들이 굉장히 많고 대중화가 되어 있고, 이제 아무래도 이제 국내에서 이런 다양한 시도들이 일어나면서 이제 뭐 내년 내후년쯤 되면 이런 비대면 무인화 그런 매장들이 더 많이 늘어나지 않을까 싶고, 이제 저희도 조금 다른 관점이지만 그런데 일조하기 위해서 열심히 달리고 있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제 발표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